자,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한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한 번만 더 할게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아멘. 아, 그럼 설교는 어떤 시간인지 알아요? 설교는 마치 이런 시간이에요. 하나님을 심는 시간이에요. 제가 오전에 우리 아이들한테도 주일학교에서 얘기를 했었는데 설교는 하나님을 심는 시간이에요. 여러분의 어디에? 마음밭에다가. 하나님의 말씀은 씨앗이고 우리 마음밭은, 어, 마음은 밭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심는 시간이 뭐예요? 그게 바로 설교 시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과나무를 심으면 뭐가 나오죠? 사과나무에 씨를 심으면 사과나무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어요. 배를 심, 배나무에 씨를 심으면 배라는 열매를 맺을 수 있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은 세상으로부터 오는 많은 열매들이 알게 모르게 나한테서 나타난단 말이에요. 세상이 주는 생각과 세상이 주는 마음, 그 생각에 나도 모르게 휩쓸려서 이렇게 살 때가 많이 있고, 그리고 그로 나타나는 열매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게 아니라 우리 안에 하나님을 만약에 심으면 하나님의 결과, 하나님의 열매들이 우리 안에 맺힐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설교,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을 심어주고 싶은 거예요. 제가 유튜브에다가 브이로그 영상을 올려놨어요. 뭐 개척교회 브이로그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올렸었는데 봤어? 어, 거기 보면은 두 번째 영상이 뭐가 나오지? 그 영상에 보면은 이번 주 월요일 날, 어, 하나님이 어떤 분을 통해서 그 교회에 차를 주셨어요. 그래갖고 그 차를 어, 사러 가는 그 중고 매장으로 가는 과정을, 그리고 구입하는 그 모든 과정들을 어, 짧게 영상을 만들어 봤었는데, 사실 그 영상을 만든 이유는 우리 주일학교 애들한테 이거 왜 만들었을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차를 자랑하려고요, 이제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차를 자랑할 게 솔직히 아니야. 뭐 새 차도 아니고 뭐 엄청나게 막 어, 세단도 아니고 싸, 차를 자랑하려면은 더 좋은 걸 자랑해야지. 뭐 그, 어, 어떻게 보면은 그런 거는 중고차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자랑할, 차 자랑, 자랑할 만한 것은 아니에요. 그쵸? 그냥 진짜 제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상을 찍은 이유는 차를 자랑한 게 아니라 뭘 자랑하고 싶은 거야? 하나님을 자랑하고 싶었던 거야.
이것을 어떻게 하나님이 주셨고 또 어떤 이 차를 구입하는 과정에서 어떤 사람을 만나게 하셨는지, 그리고 또 이런 좋은 차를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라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하나님을 자랑하기 위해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든 거지 뭐 차를 자랑할 게 아니니까. 어, 우리가 보면 성경을 보면은 지난 시간에도 보면은 우리 마, 어, 출애굽기 십삼 장을 통해서 홍해 사건에 대해서 다뤘었잖아요. 그쵸? 근데 그 홍해 사건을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유가 뭔지, 허락하신 그 이유가 있어요. 음, 그 이유가 출애굽기 십사 장의 마지막 절에 보면 나와 있는데, 이 홍해 사건을 하나님이 허락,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허락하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누구를 심어주고 싶었어요? 하나님을 심어주고 싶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모세를 심어주고 싶었다는 거야. 이제 광야 생활에 가서 이 이들을 따를 지도자가 누구예요? 모세잖아요. 그래서 이 모세를 믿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 홍해 사건을 허락하셨다는 거야. 본인 자신을 심어주기 위해서, 하나님을 심어주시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홍해 사건이라는 그 거대한, 어, 그 시험대를 통과하게 하셨던 거고, 또 하나는 모세를 심어주시기 위해서, 이 모세가 바로 너희들의 인도자다. 그래서 어떠한 일을 겪든지 간에 우리 또한 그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어떠한 일을 겪든지 간에, 내가 좋은 일이든지 간에 나쁜 일이든지 간에, 어떠한 일이 내게 찾아오든지 간에 그 뒤에 계신, 왜 하나님이 이것을 나에게 허락하셨을까? 이것을 생각할 수 있는 기본적인 마인드, 기본적인 신앙의 어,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이 하나님을 심어주고 싶은데 어떤 하나님을 심어주고 싶으냐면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우리 따라해볼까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네. 히브리서 육 장 십팔 절 한번 찾아볼까요? 히브리서 육 장 십팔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이 나와 있어요. 히브리서 육 장 십팔 절 바로 뒷장에 보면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 히브리서 육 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속성이 나와 있어요. 그 하나님의 속성이 뭐예요? 하나님은 모든 것들을 다 하실 수 있는데 한 가지 못하는 게 있어요. 전능하신 그 하나님도 한 가지 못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뭐라고 나와 있어요? 거짓말. 네. 바꿔 말하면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뭔가를 약속하시잖아요? 그러면 그 약속을 절대로 반드시 뭐 하신다는 거예요? 지키신다는 거예요. 왜? 거짓말을 할 수 없는 분이기 때문에.
아멘? 네. 하나님은 모든 것들을 다 어, 하실 수 있는데 단 한 가지 못한대요? 거짓말 못한대. 그럼 다 바꿔 말하면 우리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는 반드시 지키신다는 거예요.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약속을 하죠. 뭐라고 했어요? 내가 너희를 통, 내가 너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라고 약속을 했어요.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선택하시면서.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큰 민족은커녕 구십구 세가 될 때까지 아들 하나가 없는 거예요. 그나마 있는 아들은 뭐예요? 본처의 자식이 아니라 자기 집안의 여종을 통해서 낳은 아들이라는 거예요. 이스마엘이라고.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자, 창세기 십칠 장에 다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거야. 구십구 세 때에 이 아브라함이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약속을 하는, 하네. 그 약속이 뭐예요? 내가 내년 이맘때쯤에 아들을 주겠다라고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진짜 하나님의 때와 방법은 진짜 알다가도 모르는 거예요. 아니, 젊을 때 주시면 얼마나 좋아. 혈기왕성할 때 주시면 얼마나 좋아, 아들을. 그쵸? 근데 이 아브라함은 나이 많아 늙었고 사라의 태는 이미 다 끊어진 상황인데 현실적으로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이야? 어떻게 그 약속을 받아들일 수 있어요? 어떻게 그 약속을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안 그래요? 진짜 제가 좋아하는 찬양 중에 주가 일하시네라는 찬양이 있어요. 이 찬양에 보면은 가사가 정말 기가 막히게 썼어요. 누가 작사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수미 나중에 이런 가사 한번 써봐봐. 진짜 이런 가사. 어 너무 진짜 이 가사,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처음에는 사실 이 찬양을 접했을 때 그냥 음이 좋아서 찬양을 불러, 부르기 시작했어. 근데 가만히 찬양을 묵상해 보니까 이 가사가 도대체 뭘까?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다? 아, 이게 무슨 뜻일까라는 것을 곰곰이 묵상해 보다가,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일하시는 때는 우리가 생각하는 때가, 때와는 정말 다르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그 메시지구나. 우리가 생각할 때는 날이 저물어 갈 때 하나님이 일하실 게 아니라 날이 정말 밝을 때, 화창할 때, 내가 정말 이때 정말 하나님이 일하셨으면 좋겠다 할 때에 그때 하나님이 역사하셨으면 좋겠는데 라는 이 생각을 갖고 있어요. 안 그래? 그리고 빈들을 걸을 때 뭐가 좋겠어? 아무것도 없는 황야, 광야, 그런 빈들을 걸을 때 뭐가 좋겠냔 말이야. 그런데 하나님은 내가 그런 위치에 있을 때에 일하신다라는 거야. 도시 한복판을 걸을 때 하나님이 일하셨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라 내가 광야와 같은 그런 시간들, 광야와 같은 그런 빈들 같은 그곳을 걸을 때에 하나님이 일하신 때가 바로 그때다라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의 때와 방법은 알다가도 모르는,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때에 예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일하신다는 거예요. 사실 이거에 대한 간증도 참 많이 있는데, 자, 일단 넘어가서, 자, 그런데 아브라함의 상황을 다시 한번 볼게요. 근데 아브라함은 진짜 어, 막막한 상황이었겠죠. 내년에 주신다고, 내년 이맘때쯤에 주신다고 하는데 이런 자기가 다 늙었고 그리고 어, 사라는 다 태가 끊어졌는데 이럴 때에 이 아브라함의 마음, 이럴 때에 이 아브라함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었는지 로마서에 보면은 나와 있어요. 그때 아브라함의 심정, 그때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떤 상태였는지 우리 로마서에서 한번 찾아볼까요? 로마서 사 장 십구 절에서 한번 볼게요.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인데, 자, 찾았죠? 십구 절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기졌느니라. 아멘. 뭐라고 나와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했대요? 안 했대요? 의심하지 않았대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인데 뭐 의심하지 않았대. 또 뭐래요? 능히 이루실 줄 뭐 했대요? 확신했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확신했다는 것은 무슨 뜻이에요? 앞으로 이것이 이루어질 것을 믿었던 게 아니라, 앞으로 이런, 이런 일들이 이루어질 것을 믿은 게 아니라 이미 이루신 것을 믿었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 편에서는 하나님은 약속은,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는데 아직은 아들을 얻지 못한 상태죠. 그러니까 아브라함 편의 입장에 있어서는 이루어질 사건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편에 있어서는 자기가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키기 때문에 하나님 편에서는 이미 이루어 놓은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마치 하나님 편에 서서 이미 이루어 놓았다라는 그 믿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확신이라는 거예요. 나는 이미 아들을 받았다. 지금 내 눈앞에는 없어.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불변하기 때문에 이미 난 아들을 받았다라고 믿어버린 거예요. 이게 확신이에요. 이게 바로 히브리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뭐라고 나왔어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뭐래요? 실상이래요. 근데 우리는 이 말을 어, 이렇게 좀 오해를 하는 것 같아요. 바라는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기도하는 대로 믿으면 그것이 곧 실상이 된다. 이렇게 우리 보통 설교를 들어왔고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야. 예를 들면은 우리 교회가 부흥될 줄로 믿습니다. 삼백 명, 사백 명, 오백 명, 천 명 될 줄로 믿습니다. 야, 말대로 되니까, 믿은 대로 되니까 믿어봐라. 그럼 진짜 하나님이 삼백 명, 오백 명, 천 명 되게 하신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라고 하지 않느냐. 이렇게 어, 말한다니까요. 아니, 만약에 그러면 그렇게 따지면은 여러분 어떤 교회가 천 명, 만 명 안 되겠어요? 안 그래요?
어떤 교회가 천 명, 만 명 안 돼. 근데 여기서 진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말하는 이 바라는 것들의 실상은 뭐냐면, 여기서 말하는 바란다라는 것은 약속을 바라는 거예요. 약속을 바라는 거. 하나님이 내게 하신 약속을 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도 안 했는데 무조건 내 바람대로 이루어질 줄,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라고 믿는다고 이게 실상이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에 예를 들면은 아빠가 퇴근하고서 이 아이들한테, 야, 내가 너희들 퇴근하면서 갈 때 치킨 사갈게, 치킨 두 마리, 세 마리 사갈게 라고 약속을 했다고 한번 쳐봐요. 그러면 이 아이들은 아빠가 퇴근한 다음에 집으로 오면서 치킨을 사올 거라고 뭐예요? 바라고 기다리겠지. 약속을 바라고 기다린단 말이에요. 근데 아빠가 만약에 약속을 하지 않았어. 근데 애들이 오늘은 아빠가 어 아빠는 너무 착하고 선하시니까 우리 아빠가 퇴근하면서 사올 거야 라고 만약에 그렇게 믿는 거야. 그러면 아빠 입장에서는 어떨까? 얼마나 어이가 없겠어. 안 그래요? 아빠는 사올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 아이들이 굳건하게 믿고 있는 거야. 아빠 입장에서는 얼마나 어이가 없는 일이에요. 마치 우리가 그런 식으로 그런 믿음으로 신앙생활하고 기도생활할 경우가 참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믿음은 또 뭐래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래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들이 지금 내 앞에는 없어. 전혀 보이지 않고 보일 기색도 없어. 주변 사람들이 야, 그거 봐라. 믿음은 뭐해? 어? 믿어도 안 되잖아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죠? 그런데 그럴 때에 아니야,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는 분이야. 그 증거가 있어. 그 증거가 뭔지 알아? 그 증거가 바로 내 믿음이야 라고 말할 수 있어야지 그게 진짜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에 밑에 보면은 노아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노아를 한번 봐봐요. 해 쨍쨍한 날에 비 한 방울 올 것 같은 기색이 전혀 없는데 야산에서 혼자 뚝딱뚝딱 하면서 배를 만들고 있을 때 그럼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했었어요? 그런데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 한번 볼게요. 그 밑에 한번 봐봐요. 칠 절에 보면은 뭐라고 나와요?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고 방주를 준비했다라고 나와 있어요. 현실은 비 한 방울 떨어지진 않지만, 전혀 약속이 이루어질 것 같아 보이지 않지만 믿음으로 비가 오는 것을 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현실은 안 보여. 아무것도 없지만 사람들은 욕하고 조롱한단 말이야. 그런데 믿음으로 노아는 비가 오고 있는 것을, 막 쏟아지고 있는 것들을 보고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이 히브리서 십일 장에 등장하는 많은 믿음의 조상들이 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 또한 이 믿음으로 개척을 했어요.
제가 이천십팔 년 일월 달에 교회를 세우라는 명을, 어, 받았어요. 그리고 약 사 년여가 흘러서, 지금 이천이십이 년이죠? 약 사 년여가 흘러서 그 명령에 순종을 했어요. 그런데 막상 처음에, 어, 올해 이제 처음에 진짜 정말로 시작하려고 할 때 제 안에 진짜 얼마나 큰 두려움과 긴장감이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왜냐? 세상은 점점 점점 광야로 변해가고 있어요. 사람들의 마음도 점점점 강팍해져가고 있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 그리고 기독교에 대해서도 많은 매스컴들을 보면은 늘 부정적인 시각으로 보는 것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코로나라는 이 상, 이 시대적인 상황 속에서 아, 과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라는 그런 두려움과 긴장감들이 제 안에 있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당당하게 이 성령의 음성에 순종했었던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였어요. 뭐냐? 그분의 약속을 믿은 거예요. 무슨 약속을 저는 믿었냐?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을 보면은 주님이 세우신 교회는 누가 세워가신다? 주님이 세워가신다는 거예요. 내 교회를 세우리라 라고 분명히 하나님이 약속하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세우셨으면 하나님이 세워가신다 라는 그 믿음, 그 약속을 저는 믿었기 때문에 그 음성에 저는 당당하게 순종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어? 명령은 하셨어. 하라고 했어. 그런데 하나님은 명령만 하시고 그 모든 과정은 다 제가 다 해가야 돼요? 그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하게 하셨으면 누가, 과정도 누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 믿음이 제 안에 있기 때문에 당당하게 어, 그 명령에 순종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앞으로도 이 교회가 세워져 가는데 많은 문제들이 어, 생기게 될 거란 말이에요. 우리가 오늘도 이 공간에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만 이 주 전에 계약은 해놨었어요. 이 주 전에 계약은 했었, 계약, 가계약을 해놨었는데 뭐가 문제였냐면 어, 가계약으로 보증금 한 오십만 원 정도를 예, 이렇게 가계약을 해놨어요. 걸어놨단 말이에요. 그런데 나머지 이제 잔금을 처리할 뭐가 필요해? 나머지 잔금 보증금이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이 보증금을 사실 해결해야 할 방도가 사실 아무것도 없었어요. 음. 뭐 알바라도 해야 되는지, 뭐 아는 사람 다 연락해갖고 뭐 꺼달라고 해야 되는지 이런, 이런 생각이 들어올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 모든 인간적인 생각들을 다 배제시켜놨어요. 다 버리고 다 내려놓고 아무것도 안 하고 기다렸어요. 잔금 시간은 계속해서 다가오고 있잖아요. 하루하루 계속해서 다가오고 있는데 아내도 이제 계속 걱정을 하는 거예요. 아, 어떻게 이, 이것들을 어떻게 일하실까? 한편으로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도 있었겠죠. 그런데 한편, 한편으로는 인간적인 인간인지라 걱정 아닌 걱정이 이제 스물스물 올라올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아내한테도 말했어요. 아니, 걱정하지 말라고. 하나님 이미 보증금 해결하셨다라고.
우리는 어, 보증금 이미 해결된 거니까 어? 하나 지금 내 눈앞에는 해결이 안 돼 있죠. 그렇죠? 그런데 보증금 해결해 놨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우리는 그날 가갖고 예배드리고 있을 거라고 이렇게 <laughs> 당당하게 말을 해놨어요. 그러면서 제가 어, 해결하실 하나님이 아니라 해결하신 하나님을 믿었습니다라는 이 고백으로 제가 삼월 이십칠일 날 일기를 썼는데 그 일기에 이렇게 제가 써놨어요. 어떤 일기, 이 일기를 잠깐만 짧게 읽어드리면 이런 일기요. 어젯밤에 꿈을 꾸었다. 차를 타고 운전하는데 뒷자리에 앉은 어떤 사람이 개척하는데 사용하라고 통장 하나를 주는 것이다. 사월 구일이면 어, 네, 어제예요, 어제. 사월 구일이면 잔금을 치러야 한다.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한다. 그러나 내가 믿는 믿음은 이루실 하나님이 아니라 이미 이루신 하나님이다. 난 내가, 우리가 사월 십일 주일날 하나님이 허락하신 장소에서 허허벌판이겠지만 예배드리고 있을 것을 믿음으로 바라본다. 그리고 그날 난 오늘의 일기를 성도들과 나눌 것이다. 이루실 하나님이 아닌 이루어 놓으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라고 너무 기대됩니다. 주님 할렐루야 하면서 이렇게 기대, 일기를 맞춰놨어요. 이때 일기가 며칠째라고요? 삼월 이십칠일자예요. 삼월 이십칠일자인데 저는 오늘 이곳에서 예배 드릴 것들을 예배 드리고 있을 것을 믿음으로 이미 바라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곳에서 예배 드릴 하나님이 아니라 이미 이루어 놓으신 하나님을 저는 믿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이후에 이제 어, 어, 지난 주일이었죠. 지난 주일날 제가 어떤 목사님을 만나게 됐어요. 그 목사님을 만나게 됐고 또 이제 교제하던 중에 우리 교회의 이제 상황을 그 목사님이 이제 듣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어, 얘기하는 가운데 성령이 감동을 주셨고, 그래서 목사님과 그 교회를 통해서 어, 이 보증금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는 거예요. 네. 과정은 어떻게 해결하실지는 몰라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반드시 해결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약속을 믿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루실 하나님이 아니라 이미 이루어 놓으신 하나님. 앞으로도 이 문제는 계속해서 터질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문제가 되지 않아요. 왜? 우리 앞에 있는 문제는 그냥 뭐예요? 허상이니까. 네, 그냥 허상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앞에 있는 이 홍해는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는 어마어마한 문제였을 거예요. 진짜 앞에 닥친 실상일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믿음의 눈으로 보면은 이 가로막힌 이 홍해는 그냥 뭐예요? 허상일 뿐이에요. 왜? 하나님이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겠다라고 뭐 했어요? 약속했으니까. 그분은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놓을 것이니까.
그들 앞에 있는 그 모든 문제는 그냥 다 허상이라는 거예요. 결국은 그분이 이루실 거고 결국은 그 문제들을 다 통과시킬 것이니까. 그래서 믿음의 눈으로 보면은 우리 앞에 있는 모든 문제들은 다 허상일 뿐인 거예요. 별거 아닌 거야. 여러분, 이것은 약속을 받은 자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에요. 약속을 받은 자, 약속을 믿는 자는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이 약속이 어디 있어요? 이 약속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앞에 성경이에요. 이 약속. 이 성경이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라고 약속하신 말씀인 거예요. 승규야, 주변, 어, 주변에 보면은 너보다 노래 잘하는 사람 많다고 해갖고 주눅 들 수 있잖아. 주눅 들지 마. 두려워할 필요 없어. 왜 그런지 알아? 하나님이 약속해놨을 거야. 어떤 약속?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약속해놨잖아. 그 약속을 믿는 거야. 그러면은 그 약속이 진짜 내가 믿고 그 약속을 받아들인다면 내 안에 진짜 내 안으로부터 오는 자신감이 내 안에 흘러나오는 거야. 주님과 함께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라는 이 자신감이 내 안으로부터 막 솟아오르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거야. 할렐루야. 그럼 우리가 각자 처한 상황에서 그때그때 필요한 약속의 말씀들이 있어요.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 수 있어요. 내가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내가 이 약속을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그때의 약속을 이루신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이 약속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이 약속이 내게 바로 성취될 줄로 믿습니다. 이 약속을 우리가 믿음으로써 우리가 당당하게 소망을 가지고서 하루하루 우리가 살다가 또 한 주간 동안 살다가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 같이 기도하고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쳤으면 좋겠는데, 우리 그 전에 우리 차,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찬양 하나만 해볼까요? 우리 찬양 잘하는 말씀인데, 오 신실하신 주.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습니다. 우리 찬양으로 우리 같이 찬양하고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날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오 신실하신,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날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나도 노아와 같은, 아브라함 같은 하나님 확실한 믿음으로 하나님 내가 이 세상과 싸워나가며 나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믿음을 구하면서 같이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이 성경의 모든 말씀들을 내 것으로 또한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을 늘 항상 갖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여기 안에 있는 모든 이 성경 안에 있는 모든 말씀들이 내 것이다, 내 나에 대한 약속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잘 받아들이고 그것들을 우리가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인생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하심이 오늘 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믿음으로 되어질 것이 아니라 이미 이루어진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믿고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우리 주의 모든 백성들에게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